안녕하세요. 몽스맘입니다. 몽스맘의 부대찌개라면 시작하겠습니다. 냉장고 안에 있는 햄, 소세지, 베이컨을 넣고 얼큰하게 한번 끓여보았습니다. 베이컨은 기름기가 많으니 끓는 물에 살짝 한번 데쳐낸 후 준비해주세요. 라면 한 개 물의 양은 550ml인데요. 김치, 햄, 소세지가 들어가니까 물의 양을 900ml로 넣어주세요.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, 김치 국물 200ml는 꼭 넣어주시는데요. 나중에 햄과 소세지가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는 부대찌개 라면이 됩니다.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굴소스 반 큰술을 넣어주세요. 소세지, 햄, 야채, 떡을 넣고 한 소끔 끓여주시는데요. 물의 양이 냄비에서 1cm 줄어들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. 재료들의 맛이 우러났을 때 라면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라면이 너무 불지 않게 끓이신 다음에 예쁜 그릇에 담아내시면 됩니다.